난곧 서른 중반을 바라보는 직장인이에요. 여기 무수히 올라오는 사연들 속의 주인공들처럼 저 또한 이혼녀입니다 결혼생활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딱 3개월 만에 바로 갈라섰거든요. 어찌 보면 이혼보다는 파혼이라는 말이 더 어울릴지도 모르겠네요. 혹자는 고작 3개월 살아보고 이혼을 결정한 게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 라고 의문을 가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꼭 찍어 먹어봐야 똥인지 된장인지 아나요? 사실 연애할 당시 두세 번 얼굴을 뵌 시모의 콧대 높은 말투와 거들먹거리는 태도에 어느 정도 각오는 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신혼집은 경기도에 위치했고 시모는 저 멀리 포항에 사셨기 때문에 오고 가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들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시집 살이를 시키고 싶어도 워낙 거리가 먼이 저만 잘 처신한다면 크게 문제될 거 없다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저만의 착각이었네요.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죠. 저 혼자 아무리 시모의 상식에 어긋난 요구와 참견들을 차단해도 남편이 도와주질 않으니 말짱 돌을 묵이더라고요. 아무튼 남편도 시어머니 밑에서 자랐고 저 역시 거의 엄마 혼자 키우다시피 했습니다. 친정 아빠는 안 계시냐고요? 아니요, 지금도 잘 살아계세요. 하지만 타고난 한량 기질의 아빠는 엄마와 결혼하고. 지금까지 단한 번도 생활비를 가져다 준 적이 없으세요. 지금 사연을 남기면서도 다시금 우리 엄마가 얼마나 고생을 하셨을지 상상을 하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네요. 거기다 철없는 시절 엄마에게 모진 소리도 참 많이 한 저까지 아마도 엄마의 속은 썩어 문드러질 대로 문드러졌을 겁니다. 중학교 때 혼자서 생활비를 벌며 아득바득 청승맞게 사는 엄마가 너무 이해가 안 돼서 툭하면 엄마, 아빠랑 이혼해. 왜 그러고 살아? 더 늦기 전에 이혼하고 새 출발해. 엄마가 뭐가 모자라서. 저번 달에도 외할아버지한테 돈 빌렸다며? 그리고 엄마 매일 밤 허리 아파서 끙끙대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 진짜 아무리 사서 고생한다고 하지만 엄마처럼 미련한 사람은 진짜 처음이다. 너는, 난 커서 엄마처럼은 절대로 안 살아. 이렇게 살 바에 그냥 콱 죽어버리고 말지 이게 사는 거야? 남들이 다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 편하게 쓰면서 살림만 하는데 엄마는 뭐야? 돈도 엄마가 벌어 살림도 엄마가 다해 근데 이혼도 안해 진짜 엄마 인생 망치는 거 아빠가 아니라 엄마 자신이야 라고 싸대고는 전 저대로 소개장에 화장실로 가서 크게 물 틀어놓고 한참을 울다가 나곤 했죠 그러면 엄마는 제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아무 일도 없는 듯, 날 간식 줄까? 뭐 먹고 싶어? 저번에 해줬던 식빵에 계란 묻혀서 구워줄까? 또 맛있게 먹었잖아. 자신에게 모진 소리만 골라서 하는 철없는 딸 자식이 뭐가 그리 이뻐서 화한번 내지 않으신 엄마였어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잘 이해는 가지 않아요. 왜 엄마는 이혼을 끝까지 안 하시는지 말이에요. 물론 어렴풋이 저 때문이라는 건 느끼고 있지만 그조차도 납득이 안 갑니다. 적어도 제 상식에서는 말이에요. 엄마는 제 엄마이기 이전에 한 여자이고 어찌 행복하고 싶지 않겠어요? 그런데 저 하나만으로 그 행복이 다 채워진다고요? 평생 아빠 뒤치다 거리 다하면서 어디 놀러 한번 못 가면서요? 우리 엄마가 꽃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가끔 같이 바람 쐬거나 할때길가에핀 들꽃만 봐도. 아후 이꽃좀 봐라 참 이쁘다 라고 하시며 한참을 바라보다 가실 정도로 좋아하는 꽃 구경 한번 가신 적 없이 평생 일만 하신 분이거든요. 이럴 때 흔히 쓰는 표현 있죠? 안 해본 일 없이 다 해봤다라는 말요. 우리 엄마가 딱 그랬을 겁니다. 제가 기억하는 것만 해도 수십 종류가 넘거든요. 배음이 짧은 엄마는 리어커를 끌고 다니며 음악 테이프라던가 과일이라던가 닥치는 대로 파는 일을 하셨고 한 번은 고철 장사도 하셨어요. 물론 붕어빵 장사라던가 뻥튀기, 군밤 거기다가 파출부나 청소 일은 양반이죠. 공사 현장까지 가서 일을 하셨을 정도로 엄마는 억척스럽게 돈을 벌어 저를 키우셨네요. 아니 좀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저와 아빠를 먹여 살린 거죠. 그런 엄마를 조금씩 이해하고 안쓰럽게 생각하기 시작한 건 바로 고등학교 올라갈 무렵이었어요. 질풍같은 사춘기는 중학교 졸업하면서 딱 끝이 났고 고등학교를 올라갔는데 머리가 좀 커지니 이유야 어찌되었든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잘 입고 잘 먹고 살았던 모든 시간들이 바로 엄마가 자신을 갈아서 걸음으로 써왔다는 사실이 확 와닿는 겁니다. 엄마를 잡고 미친 듯이 울었네요. 미안하다고 그때 철이 없어서 그렇게 모진 말을 함부로 했었다고 사과를 하는 제게 엄마는 그저 말없이 저를 안아주셨어요. 그때부터 저는 확고한 목표가 생겼습니다. 바로 돈 많이 벌어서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 그러려면 그동안 소홀히 한 공부를 하는 길밖에 없었고, 미친 듯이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오숙하면 엄마가, 그만하고 좀차너 그러다 쓰러질까 무섭다. 안그러던 내가 왜 갑자기 이러는 거야? 공부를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걱정이고, 또 지금은 너무 공부만 해서 걱정이네. 아유, 참, 중간이 없어, 중간이. 엄마, 나꼭 서울대 갈 거야. 그래서 완전 성공해서 엄마 호강시켜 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서울대야 기다려라. 내가 간다. 어느덧 성적은 정말 서울대를 지원할 수 있을 만큼 올랐고, 저는 서울대와 고려대, 그리고 한국 외대를 지원했죠. 아쉽게도 서울대는 못 갔습니다. 대신 고려대 경영학과를 입학했고 취업에 도움이 될 만한 건 대학교 1학년 때부터 해가며 여전히 성공한 인생을 준비했어요. 실제로 4학년 때 이미 대기업 인턴으로 들어가 실무를 배우기 시작한 저는 곧 당당한 대기업 정규직으로 입사를 하게 되었고 열심히 돈 모아가며 엄마에게 넉넉하게 용돈도 줘가며 5년 넘게 지내다 드디어 남편을 만나게 되었죠. 남편은 저희 회사 거래처에서 근무하는 사람이었어요. 비록 거래처라고는 하지만 웬만한 스펙으로는 들어가기 힘들 만큼 급여 수준도 높고 복리 후생도 좋은 회사였습니다. 전 처음에 남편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었어요. 그닥 특이할 만한 부분이 없는 아주 평범한 남자였던 남편은 저의 뭐에 꽂혔는지 제게 한 번만 딱한 번만 밥만 먹어주면 안 되겠냐고 사정사정하며 따라다녔죠. 퇴근하고 뭐하냐. 주말에 영화나 한편 같이 봐주면 좋겠다. 얼마나 사람을 귀찮게 했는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왜 단호하게 거절하지 않았냐고요? 관심도 없었다면서 왜 거절하지 않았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아마 남편이 세계 관심을 표현하고 바로 얼마 안 있어 남편에 대한 어떤 소문을 들었는데 바로 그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그 소문은 군대를 면제받은 남편이 그 회사에 근무한 지 7년이 넘어가는데 유일하게 지각이나 결근 한 번도 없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평생 엄마한테 빈대부터 무능력하게 살고 있는 아빠를 둔 저에게는 재산이나 외모나 그 어떤 것보다 좋게 보였나 봐요. 그래서 못 이기는 척 한번 밥 먹고 영화 보고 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남편에 대해 호기심도 생기고 좋은 감정이 싹 뜨더라고요. 그래서 연인으로 발전했고 결혼까지 했어요. 결혼 이야기도 남편이 먼저 꺼냈습니다. 저보다 세살 많았던 남편은 여동생이 한명 있었는데 벌써 결혼하고도 남을 반쪽이 있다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의 부모님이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거라고 오빠가 먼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결혼을 하라는 무식한 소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형제간이나 자매간이면 몰라도 남매끼리 순서 따지는 건 처음 들었네요. 아무튼 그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어차피 서로 좋은 마음 있는 건 확인했으니, 결혼 못할 이유가 어디 있냐고 하면서 저를 처음 따라 다닐 때처럼 또 졸라 대는데, 제가 정말 미쳤었나 봐요. 그때 남편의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나랑 결혼을 하고 싶으면 저렇게 보챌까 하며, 오히려 사랑스럽게 보였으니까요. 그래서 저도 결혼 결심을 하고 남편에게 딱 하나만 약속해 달라고 했죠. 그동안 자세하게 하지 않았던 저희 집안 이야기를 하며, 우리 엄마 그러니까 이제 오빠의 장모님이 되겠네. 진짜 나만 보고 살아오신 분이셔. 그러니 오빠도 우리 엄마한테 정말 잘했으면 좋겠어. 약속해 줄수 있어? 당연하지. 그렇게 힘들게 살아온 우리 장모님 내가 진심으로 존경한다. 나 잘할게. 고마워 오빠. 나도 그냥 받기만 하진 않을 거야. 오빠가 우리 엄마한테 잘하는 만큼 나도 오빠네 어머니한테 몇 배로 잘할게. 사랑해 이때만 해도 몰랐습니다. 돈 20만원 때문에 이렇게 착해 보이던 남자 입에서 막말이 나올 줄 말이죠. 그렇게 결혼을 하고 저희는 규칙을 정했어요. 생활비는 딱 공동 부담할 것만 같이 하고 나머지는 각자 알아서 하기로 말이죠. 대신 양가 부모님의 용돈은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네 부모는 네가 알아서 내 부모는 내가 알아서 이런 방식은 편하긴 하지만 뭔가 너무 상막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저희 엄마에게 80만원, 시어머니에게 60만원 이렇게 보내드리기로 했는데, 왜 금액의 차이를 줬냐면, 결혼할 때 친정보다 훨씬 잘 사는 시어머니는 딱 2천만원 보태주셨고, 친정 엄마는 6천만원이라는 거의 전 재산을 주셨거든요. 한 사코 저는 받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엄마, 이거 엄마 노자금으로 모아놓은 거잖아. 그냥 지금 우리 가진 걸로 충분해. 이거 엄마 거야, 너도. 노후 자금은 무슨 노후? 엄마 아직 쌩쌩해? 그리고 어차피 결혼만큼 인생에서 큰 일이 어딨냐? 엄마는 이렇게라도 너 결혼할 때 도와줄 수 있는 형편이 된다는 것만 해도 감사해서 눈물이 다나 지경이야. 더 거절하면 엄마 속상해. 결혼 축하한다, 우리 이쁜 딸. 고마워 엄마. 살면서 두고두고 갚을게. 이렇게 더는 거절하지 않고 감사히 받았네요. 덕분에 저희 신혼집은 애초에 계획했던 것보다 조금 넓은 곳으로 구할 수 있었고, 남편 역시 장모님에게 감사하다고 몇 번이고 인사를 했습니다. 사실 각자의 형편을 고려하면 반대가 돼야 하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지원해준 2천만원은 가지고 있으신 재산에 비하면 그리 크지 않은 금액이었고, 반면에 우리 엄마가 해주신 6천만원은 거의 전 재산이나 다름없었기에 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어차피 시어머니는 우리가 딱히 용돈을 드리지 않아도 넉넉하시지 않냐. 그런데 우리 엄마는 그동안 모아놓은 거다 우리 주셨다. 그러니 이제 내가 결혼하고 이전처럼 생활비를 계속 드리는 건 말이 안 되지만 용돈이라도 좀 넉넉하게 드리고 싶다고요. 그래도 우리 엄마에게만 용돈을 드리는 건 형평성에 어긋나니 우리 엄마에게는 매달 80만 원을 드리고 시어머니에게는 60만 원 드리자 했더니 남편은 흔쾌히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남편보다 제 월급이 훨씬 많아서 함께 드리는 용돈을 제외하고서라도 저는 엄마에게 선물도 하고 종종 영양제나 건강식품도 사드리며 나름 챙긴다고 챙겼어요. 그런데 애초에 금액을 차이나게 드린 게 문제였을까요? 처음에 시어머니는 첫 용돈을 입금한 날 바로 전화를 하셔서는 뭘 나한테까지 용돈을 주고 그러니 그냥 니들 쓰지. 나는 이런 용돈 안 받아도 쓸 만큼은 있어. 그래도 주는 거니 잘 받으마. 내네 어머니, 아직 저희가 벌이가 시원치 않아서 이 정도밖에 못 드리네요. 이해해 주세요. 좀더 여유가 생기면 더 신경 쓸게요. 그렇게 좋게 서로 웃으며 지나갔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하셨는지 하루는 화가 나신 시어머니가 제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얘 아가야, 네 남편이 그러던데 너희 엄마한테는 80만 원 드린다면서? 그것도 네가 옮겨서 말이야. 솔직히 그깟 20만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야. 그래도 이건 아니잖니. 왜 사람을 우습게 만드는 거야? 앞으로 용돈 보내지 마라. 알겠니? 하고 폭풍 같은 잔소리를 쏟아내시고는 전화를 끊어버리더라고요. 시전 처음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어이도 없고 억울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하지만 최대한 시어머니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죠. 물론 제 입장에서는 합리적인 선택이었을지는 몰라도 막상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기분 나쁠 수도 있겠다 싶어 전화를 드렸는데 아무리 해도 안 받으시는 겁니다. 받기 싫으신 거겠죠. 그런데 일단 시어머니는 그렇다 치고 남편이라는 인간은 도대체 뭐 하시는 건지 아니 고부간의 갈등이 있으면 중간에서 슬기롭게 해결해도 모자랄 판에 없는 말까지 지어내서 오히려 싸움을 붙이다니요 그래서 퇴근하자마자 남편에게 따졌어요. 아까 어머님한테 전화 왔었어. 자기가 용돈 액수 차이나는 거 말했다며 거기다 내가 우겨서 그랬다고? 거짓말을 해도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해? 내가 언제 우겠어. 그렇게 하면 어떻겠냐? 물어봤지. 그래서 오빠도 좋다고 해서 함께 결정한 거 아니야? 나만 다르게 기억하는 거야? 무슨 말좀 해봐. 그러자 남편은 되도 않는 변명을 하는데 아니, 그게 말이야. 엄마가 갑자기 장모님한테는 용돈 얼마 드리냐고 물어보시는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엄마보다 20만원 더 드려요 했지. 그런데 엄마가 막 화를 내는데, 아, 나도 모르게 너 핑계를 대버렸네. 미안해. 근데 불공평한 건 맞잖아? 나도 그때는 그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매달 용돈 드릴 때마다 이건 아닌데 그랬거든. 그냥 똑같이 드리자. 우리 엄마가 돈좀 있는 게 잘못은 아니잖아 참 황당하더군요 그런 불만이 있었으면 진작 저와 단둘이 상의하면 되었을 것을 왜 굳이 이런 불란을 만들어 집안 시끄럽게 하나 싶었어요 솔직히 20만원 충분히 더 드릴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잘못 생각한 걸 수도 있고요 어차피 각자 본 돈은 알아서 관리하니 한 달에 100만원을 드리던 그건 제 자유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며느리 사위가 같이 용돈을 드리는 그림을 그리고 싶었던 제 욕심이... 거기다 우리 엄마에 대한 고마움을 남편도 조금 느꼈으면 하는 그 작은 욕심이 그리 잘못된 거였을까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남편이나 시어머니를 최대한 역지사지의 심정으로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글쎄 그 다음 주에 전 바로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시어머니가 짐을 싸서 저희 집으로 오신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 용돈 주지 마라". 대신 이제부터 여기서 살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괘씸해서 안 되겠어. 내 딴에는 좋은 시어머니 되려고 노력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돈 20만 원으로 사람을 우습게 만들어? 시어머니 모시고 한번 살아봐. 어디 잘해줄 때 알아서 처신을 잘했어야지. 어딜. 전이 황당한 상황에 놀라서 남편을 쳐다봤죠. 그러다 시어머니가 또 끼어드시며 네 남편 쳐다볼 거 없어? 이미 이야기 다된 거니까. 얼마나 내 아들을 잡고 살았으면 시애미가 이야기하는데도 대답도 안 하고 지 남편만 죽일 듯이 쳐다보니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험하다 험해. 이제부터 내가 하나하나 제대로 알려주마. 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죠. 그래서 남편을 불러내 따로 이야기를 했는데 글쎄 이건 너무 심하다. 아무리 내가 엄마라고 해도 아닌 건 아니다. 내가 해결하겠다. 뭐 이런 대답을 기대했던 제가 바보였나 봅니다. 남편은 그 상황에서도 실실 웃으면서, 괜찮아. 엄마 화나서 저러시는 걸 거야. 조금 시간 지나면 당장 내려가신다고 그럴걸? 걱정 마. 그때까지만 좀비 맞춰드리자. 우리가 잘못한 것도 있으니까 벌 받는다 생각하면 편하잖아. 안 그래? 우리가 잘못을 했다고? 벌을 받는다고? 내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 용돈 20만원 덜 드린 거. 그래, 그건 그럴 수 있다. 치자. 근데 자기 기분 나쁘다는 이유로 이렇게 막 쳐들어오는 건 어떻게 생각해? 얼마나 며느리랑 아들을 우습게 봤으면 이러시는 거야. 난단 하루도 이런 식으로 같이 사는 거 못해. 아니 안 해. 알아서 돌려보내던가. 아니면 나도 어쩔 수 없지. 그러자 자존심이 상했는지 화가 난 표정의 남편은 어쩔 수 없으면 뭐 어쩔 건데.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뭐야? 설마 네가 이까진 일로 이혼하겠냐라는 뉘앙스였습니다. 네, 저요. 그 길로 바로 이혼서를 작성해와서 들이밀었어요. 시어머니도 옆에 있을 때 말이에요. 남편은 옆에 시어머니가 있어서 세게 보이고 싶었던지, 바로 도장을 찍더군요. 얼마나 큰 소리를 치던지. 그걸로 그냥 편하게 이혼할 줄 알았는데, 그 뒤로 친정에 있는 저를 매일같이 찾아와 울고 불고, 이혼하면 자기는 죽을지도 모른다며 협박까지 하더라고요. 경찰도 몇번 불렀어요. 제 결심이 확고한 걸 그제 알았는지, 순순히 이혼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지도 않고 알고 싶지도 않아요. 여전히 찌질하게 엄마 엄마 하면서 살고 있겠죠. 중요한 건 현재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허위가분하다는 겁니다. 누구 눈치 안 보고 우리 엄마. 바로 우리 엄마한테 해주고 싶은 거다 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거면 된거 아니겠어요? 달리 뭐?